안녕하세요. 인천 신차 패키지 전문점 코카몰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박 실장님이 예고한 것처럼 신형 스포티지 실내 PPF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영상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건 실내 PPF 데이터가 완성되었다는 소식. 이번 신형 스포티지 실내를 보시면 정말 하이그로시가 많은데요. 실내의 깔끔함과 고급스러움을 담당하는 블랙 하이그로시는 먼지와 흠집에 정말 예민하고 취약하답니다. 실내를 보시면 운전자의 손이 많이 가는 다이얼 부분 주위와 버튼들이 전부 하이그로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무심코 만졌다간 흠집이 인사할 겁니다. 그래서 PPF 시공은 필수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저희 코카몰은 지벤트 PPF 필름으로 컴퓨터 재단하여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PPF 필름의 성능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고광택, 저황병, 삼 초 자가 복원 성능으로 이질감을 찾아볼 수 없으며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지벤트 PPF 필름은 자가 복원 성능을 자랑해 필름 위에 흠집이 생기면 상온에서 스스로 복원하는 똑똑한 필름입니다. 프리미엄급 PPF 필름으로 오 년 보증기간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저희 코카몰의 PPF 시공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컴퓨터 재단으로 저희 PPF팀에서 개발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필름을 컴퓨터로 재단해 차량에 부착하는 시공 방식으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필름을 덩어리로 먼저 붙이고 칼로 재단하는 방식이 아닙니다. 종종 타업체에서 PPF 시공을 받으셨다가 깔끔하지 못한 퀄리티로 저희 코카몰에 방문해주시는 고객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PPF 시공을 받으실 때는 꼭 시공점의 시공 방법과 취급하는 PPF 필름의 품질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물론 시공점의 환경도 꼼꼼히 확인해 보셔야 후회 없는 시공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신형 스포티지 실내 PPF 시공은 도어 트림 네 군데와 계기판, 기어 패널 버튼, 공조기 부분 등등 하이그로시 부분이라면 거의 다 들어가는데요. 전부 다 지벤트 PPF 필름과 컴퓨터 재단으로 연무기가 빵빵한 부스에서 전문가의 손길을 걸쳐 시공됩니다. PPF 시공 퀄리티를 확인하는 방법은 재단면을 보시면 되는데요. 저희 PPF 재단면은 눈으로 볼 수 없고 손끝으로 살살 만져봐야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깔끔하고 초입체정밀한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오차 범위를 최소화하여 개발했기 때문에 말을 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지금까지 간단히 빠르게 스포티지 실내 PPF 시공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빨리 예약하시면 열 대 한정 본넷 앞 쫄대 PPF 시공이 서비스로 나갑니다. 더 자세한 상담과 예약은 전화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인천 신차 패키지 전문점 코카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